안녕하세요. 주경복TV의 주경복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는 바른 경제와 정치에 대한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상적인 사회가 이 잘 사는 거, 배가 고픈 게 해결되면서 경제의 평안, 그리고 두 번째가 균형 있는 권력과 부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절대 권력은 반드시 부패하고 파멸되게 되어 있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런 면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을 좀 더 이제 우리가 그 성경적인 관점에서 보면요, 성경 전체라 볼 수 있고, 제가 이제 잠언을 얘기하고 잠언 속에서도 솔로몬의 지혜를 보고 있습니다. 이런 성경과 잠언의 위대성은 정치와 경제에 뿌리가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근본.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보일 정도면 사실은 성경을 한두 번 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많이 보고 많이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는 다양한 공부를 같이 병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연결고리라는 게 있어요. 이 막 퍼져 있는 사상과 생각들이 어느 순간에 이 연결고리가 형성되면서 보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좀 더 바르게 알고 넓고 깊이 있게 알려면 다른 공부도 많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지도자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일반인들은 성경만 봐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경을 읽어나가는 것이고 바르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성경이란 책은 참 많은 것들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성경을 부분적으로만 이해하는 책, 그 틀을 가둬두는 게 아닌가 그래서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이 다른 학문과 다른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반적인 학문에서는 어떤 사상을 내고 이 자기만의 학문을 낸다 하면은 그 이전에 있는 학문을 토대로 이 새로운 것을 재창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발견하는 사람들이 높이 인정을 받고 전문가로 이 인정을 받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서 그 사람이 최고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성경은 이런 일반적인 세상적인 학문과 다르다는 겁니다. 이 같은 면이 있지만 다른데, 그것은 이제 새로운 것을 재창조한다는 해서 그것에 대해서 인정을 받고 그 사람이 위대하게 되는 거, 이런 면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요, 기존의 것들 본질입니다. 성경은 변함이 없어요. 그 변함이 없는 본질이 새롭게 보인다는 겁니다.
새롭게. 그래서 근본 뿌리를 다듬어 가는 것이고, 이 기존의 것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 뿌리를 다듬어 가면서 이 시대마다 바뀌는 그런 문화, 사람들에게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라는 그런 숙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보이는 겁니다. 새롭게. 완전 다른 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근본 뿌리는 변함이 없지만은 이 시대에 따라 재해석되는 힘. 유대인들의 탈무드가 보면 이런 특징이 굉장히 강한 면이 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고 바르게 알아야 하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이 성경을 가지고 자신의 사상으로 재창조했다. 내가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 그게 교만입니다. 교만. 이것은 아닙니다. 지금 시대는 갈수록 저작권이라는 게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와, 이 저작권이라는 게 참 무서워요. 이 지적인 저작권. 근데 성경은요, 지적인 저작권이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는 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바로 이해하게 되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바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은요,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분별하고, 분별하는 만큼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아는 만큼, 내가 아는 만큼 보이게 되는 것이고, 보이는 만큼 분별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세상 보는 눈이 달라지면서 진리를 보는 그런 눈이 떠진다는 겁니다. 참 이런 부분을 아무리 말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직접 경험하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 때 참 이러한 말들이 참 중요한 말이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제 책에 기도 놀라운 특권에도 보면 맨 처음에 이제 이런 얘기로 시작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게 우리가요, 진리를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믿는 사람들은요, 진리를 알 때 그 진리가 참 이 세계를 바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 준다는 겁니다. 이 솔로몬의 지혜는요, 결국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도록 하는 거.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뿌리, 근본, 이 모세오경, 이런 율법서에 있는 그런 정신과 같이 이어지는 겁니다. 결국은 지혜의 최대 목적이었다는 겁니다. 그 지혜의 최대 목적은 백성들에게 성경을 가르쳐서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 왕의 영향 아래서 평안과 안정 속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이상적인 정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이걸 바르게 알고 깨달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기준이 필요합니다. 기준. 사람이요, 살아갈 때 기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기준을 통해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분별해야지, 그 기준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내 생각, 나의 그것만 가면은 막 정신없어요. 방향이 없다는 겁니다. 이 정치와 경제 그런 것도 기준이 필요합니다. 너무나 복잡해요, 사회가. 그래서 우리가 성경 안에서 기준을 바로 잡고, 그냥 기준을 잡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나 자신부터 그 기준대로 가고자 노력하고, 우리 가정이, 그리고는 교회가, 나라가 이 기준대로 가고자 어떻게 해요? 생각하고 기도하고 노력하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도록 우리가 애써야 된다는 겁니다. 참 필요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는 해야 됩니다. 바른 기준을 가지고 이 세계를 이끌어 나가는. 그래서 요셉의 위대한 점이요, 요셉을 우리가 잘 연구해 보면요, 요셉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로또처럼 지혜와 명철, 꿈에 뭐가 보였다, 그게 아닙니다. 요셉은요, 하나님의 어떤 섭리 안에서 그 밑에서부터 바닥에서부터 철저하게 훈련에 의해서 무엇이 생겼냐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기준, 그 기준 안에서 그 시대 정치와 경제를 공부하고 그것을 어떻게 해요? 성경으로 다시 소화해서 그 왕 앞에서요 제시했다는 겁니다. 그 제시한 가장 큰 게 뭡니까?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다. 이겁니다. 지혜의 최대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이 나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이다. 그게 왕 앞에서 그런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왕이 신인 그런 시대인데도 요셉은요, 당신이 제일 높은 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제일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하나님 앞에 고개를 숙이고 따라갈 때 이 나라가 살게 될 것입니다. 라는 주장입니다. 얼마나 이게 위대한 주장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나라, 이 사회 미래도요, 이런 요셉과 같은 사람이 많아질 때 참 어떻게 해요? 우리가 안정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사회가 만들어진다고 여겨집니다. 우리들은 이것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또 이런 사람들이 나오도록 투자하고 어떻게든 사람을 키우는 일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그러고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내가 먼저 헌신하는 그런 삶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